메이저리그 팀 이름들 그냥 멋있어서 지은 줄 알았죠? 사실 그 안엔 도시의 역사와 자부심이 숨겨져 있습니다. 첫 번째, 뉴욕 양키스, New York Yankees. 양키는 북부 미국인을 뜻해요. 근면하고 실용적인 미국인의 상징이죠. 미국의 중심, 뉴욕의 자부심을 그대로 담은 이름입니다. 두 번째, 보스턴 레드삭스, Boston Red Sox. 레드삭스는 빨간 양말이라는 뜻이에요. 야구 초창기엔 유니폼색으로 팀을 구분했는데 보스턴은 빨간 양말이 상징색이었죠. 그래서 지금까지 그 전통이 이어지고 있어요. 세 번째, 시카고 컵스, Chicago Cubs. 컵스는 새끼 곰을 뜻합니다. 한때 젊은 선수들이 많아 팬들이 귀여운 새끼 곰들 같다고 부른 게 정식 이름이 됐죠. 네 번째, LA 다저스, 로스앤젤레스 다저스. 다저스는 원래 트롤리 다저스, Trolley Dodgers의 줄임말이에요. 뉴욕 시절 전차를 피해 다니는 시민들을 빗대 붙인 별명인데 팀이 LA로 옮겨가도 그 이름은 그대로 남았습니다. 다섯 번째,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San Francisco Giants. 자이언츠는 거인을 뜻하죠. 거대한 도시, 거대한 팀이라는 의미로 만들어졌고 지금도 서부를 대표하는 강팀의 상징이에요. 여섯 번째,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 ST Louis Cardinals. 카디널은 붉은 새입니다. 미조리주를 상징하는 새이자 열정과 단결의 상징으로 사랑받고 있죠. 일곱 번째, 디트로이트 타이거스, Detroit Tigers. 타이거스는 지역 군대의 유니폼에서 왔어요. 19세기 미시간 주방위군의 호랑이 줄무늬가 팀 상징으로 이어진 거죠. 강인함과 투지를 나타냅니다. 여덟 번째, 애틀랜타 브레이브스, Atlanta Braves. 브레이브스는 용감한 전사들을 뜻해요. 미국 원주민 전사의 이미지를 차용해 용기와 투지를 상징합니다. 아홉 번째, 휴스턴 애스트로스, Houston Astros. 애스트로스는 우주 비행사를 의미하죠. 휴스턴이 나사 본부가 있는 도시이기 때문이에요. 첨단, 기술, 도전의 이미지를 상징합니다. 10번째, 시애틀 매리너스, Seattle Mariners. 매리너스는 선원이라는 뜻이에요. 항구 도시 시애틀의 바다와 모험 정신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메이저리그 팀 이름을 보면 단순한 단어가 아니라 그 도시의 역사와 성격, 자부심이 그대로 담긴 브랜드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냥 팀 이름이 아니라 도시의 이야기를 담은 하나의 문화. 그게 바로 메이저리그의 매력입니다.